오늘은 말랑이 랜덤 봉투를 개봉할 건데요. 여기 등급이 있는데 최고 좋음이랑 보통이랑 서비스랑 매우 안 좋음이랑 조금 안 좋음이나 안 좋음이 있는데 먼저 이걸 뜯어 서비스를 한번 개봉해 볼게요. 먼저 야, 쯧, 쯧. 야. 야. 안에 뭐 있을까? 복숭아 말랑이가 있네요.
짠. 복숭아 말랑이 보여줘야지. 알았어요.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?
이번에는 안에 있는 것들을 할 건데요. 손 따라서 하면 돼요. 야, 쏟아볼게요. 일단 말랑이 랜덤 봉투는 일단 여기 놔두고 먼저 최고 좋음부터 뜯어볼게요.
말랑이 랜덤 봉투였어요?
네.
그렇구나. 보자. 지금 뭐 하는 건지 화면에 비춰줘야지.
지금은 개봉하는 중이에요. 말랑이가 안에 있는 거. 귀여운 토끼 말랑이.
자.
네, 있어요. 그럼 개봉한 건 여기 놔두고 엄청 큰 거 엄청 궁금한데 이거는 안에.